네, 안녕하십니까. 요하쌤입니다. 2017년 4월 나형 29번 문항 보겠습니다. 자, 이 문항 미리 그림을 좀 그려놨거든요. 문제 풀면서 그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려놨고요. 문제 보시면 AB 길이가 4고요. 자, 잠시만요. AB 길이, 이 길이가 4가 되고요. 그 BC의 길이는 3인 이런 삼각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B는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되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AP 길이를 X라고 했습니다. X가 되고 지금 우리가 X가 됐을 때 이 P를 중심으로 합니다. 이 P를 중심으로 하고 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그려져 있는데 그 만나는 개수, 삼각형하고 만나는 개수가 이런 식으로 두 개죠. 이 만나는 개수를 fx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fx는 불연속이 되는 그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교점이 변할 때가 불연속이겠죠. 그러면은 처음에는 지금과 같이 두 개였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개였다가 어느 순간 변해요. 두 개였다가 어느 순간 변하냐면 지금 여기 그림, 여기 파란색 그림, 좀 색깔이 진한 그림 있잖아. 이 파란색 진할 때가 되는데 그때가 딱 언제냐면은 딱 여기죠. 여기 가운데 여기 2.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2니까 여기서 접하니까 여기 2가 되고 여기 길이는 2가 되겠죠. 4가 되는 거니까 총. 그래서 개수가 이때는 하나, 둘, 세 개 변하기 때문에 함수값은 3이 될 거야. 함수 이거 불연속이 되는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 학교 시험에 나오면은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라고 해가지고 좌우극한 구할 수도 있으니까 꼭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 값은 x가 2죠. 여기 길이가 x니까. 그럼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4개가 될 거야. 왜냐면은 이렇게 제가 그냥 대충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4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4개가 돼가지고 이렇게 계속 가다가 또 어느 순간 또 개수가 변하냐면 이 빨간색 하나, 둘, 셋 이렇게 접할 때겠죠. 접할 때 이렇게 3개가 돼. 그리고 빨간색보다 약간 커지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하나, 두 개만 만나. 그죠? 그래가지고 두 개 만날 겁니다. 그 이후 계속 두 개 만나다가 4일 때는 하나만 만나거든. 근데 우리는 4까지만 생각하는 거니까 딱 끝이죠. 이게 닫힌 구간이었으면은 좀 달라지는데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보는 거야. 그럼 여기가 문제야. 여기를 구하셔야 되는데, 자, 이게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색깔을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중심이 어디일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길이가 2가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수선을 내리게 되면은 우리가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이 길이. 그죠? 그러면은 이 길이도 구해가지고 우리가 이 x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수직이기 때문에 이걸 세타라고 잡으면은 이게 4분의 3이잖아. 이게 4분의 3. 그죠? 그러면 이것도 4분의 3이고 이것도 이게 세타가 되기 때문에 이게 4분의 3이야. 그죠? 4대 3대 5가 돼요. 그러면 k는 5분의 2이기 때문에 얘는 5분의 6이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4대 3대 5거든. 그죠? 그러면은 여기가 3쪽이니까 이쪽은 몇 쪽이야? 4쪽이지, 그지? 그러면 3분의 4를 곱한 3분의 12k가 되겠다. 3분의 4를 곱하면 3분의 16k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 길이 k에다가 아까 5분의 2라고 했잖아. 그러면 5분의 2를 넣으시면 15분의 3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를 더하시면 그때 불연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5분의 몇이죠? 여기다 3을 곱하고 3을 곱하면 48이 돼서 그죠? 아, 18이 돼가지고 18 더하기 32는 50이 되겠죠. 자, 5로 나누시면 3분의 얘는 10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3분의 10이 됩니다. 3점 땡땡땡인데 이게 좀 자기가 기하적으로 하는 게 어려우면은 여기 중심의 좌표를 A라고 두고 A, 0이라고 하고 이거를 Y축이라고 하시고요. 이걸 X축이라고 둔 다음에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Y는 4분의 3x. 그러면 4를 곱한 다음에 이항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거하고 A, 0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우리가 A 값을 쉽게 구할 수 있죠. 5분의 A를 넣으시면 X에다 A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3A 마이너스 0인데 절대값 취해주면 A가 양수니까 이렇게 되고 이게 반지름이 2가 되는 거니까 A는 3분의 10 똑같이 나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둘 중에 여러분 편한 대로 해주시면 돼요. 아마 보라색이 편할 것 같은데 기하적으로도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 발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둘이 불연속이 되는 값은 요놈이니까 둘이 더하시면 3분의 16 돼가지고 둘이 더하시면 19가 답이겠죠. 답은 19가 맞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